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Hi, 반갑습니다. 잘 나오네. 목소리 다르다고? 목소리 어떤데? 똑같다고? 똑같긴 하지. 남잔데 똑같아야지 그러면. 아, 저 친구 기다리고 있어요. 친구 가가지고 좀 찍어달라고 하게. 카메라맨 기다리는 중. 차 좀 구경시켜줄까? 여기 운전석. 옆에 저기는 모니터인데 옆에 앉으면, 사람이 앉으면 인식해서 그때 생겨요. 아무도 안 타 있을 땐 그냥 저렇게 타이칸이라고 떠 있고, 원래 이게 떠. 이게 옆에도 떠. 그래서 여자친구가 이제 음악을 조정해줄 수 있고요. 뒤에는 뭐 별거 없어요. 뒤에는 밤이라 잘 안 보인다. 비닐 별거 없어. 뒤에는 별거 없습니다. 친구 기다렸다가 오면 출발할게요.
오빠 화상 통화하는 것처럼 좋네요.
오, 나오네.
으응.
아, 저는 고맙습니다. 여러분, 운전할 때는 채팅창을 제가 못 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저 도네이션만 소통이 가능하다는 점 여러분 좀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노래? 노래 틀어달라고? 기다려. 친구 불렀어. 지금 집에 같이 사는 친구 한 명 도와준 데서. 신청곡 여러분 10,000원. 신청곡 10,000원 주시면 바로 이 타이칸 스피커로 원하시는 노래를 틀을 수 있습니다. 곧 DJ가 도착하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왔네, 왔네. 아, 오늘 DJ분 오셨네요. 오늘 DJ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 10,000원 누가 쏴서 신청곡 하면 틀어주셔야 돼요.
저 지금 GTA에서 포르쉐
지루.
지르.
뺏어 타는데 같이 운전해요.
자, 한번 달려볼까?
크크 삥뽕.
하느님, 저도 다음 생에 괴물쥐 친구로 태어나게 해주세요.
괴물쥐 친구로 태어나게 달라는데?
옆자리.
아주 좋습니다.
아, 괴물쥐 친구 좋긴 하지.
초등학교 때 만나가지고.
저희 거의 13년 넘었어요, 안지. 불알 친구, 불알 친구. 저도 중고등학교 친구는 많이 없습니다. 예, 그냥 이제 10년지기 친구들.
존나 신기한 게 눈보다 콧구멍이 커 보이는 각도로.
진짜 인생 친구들 딱만 있고. 됐지?
어, 됐어, 됐어.
아, 여기가 존나 좁아.
그렇게 착하셨는데 왜 롤 할 땐.
존나 좁다기보단 내 차가 커. 그게 맞지. 잠시만 여러분, 잠시 말 걸지 말아봐요.
친구님 주환이 초딩 때부터 찐따였나요?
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잠깐만. 아!
후진 다 가야겠는데?
잠깐만. 열로 봐. 야, 이거 브레이크가 지 맘대로 된다?
가까워서 그런가? 어, 야, 진짜 위기다. 앞으로 좀 나갔다 다시 당겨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기다려봐. 난 이 난관을 헤쳐나갈 수 있어. 아니, 이거 안 움직인다?
아, 그대로 살짝 나갔다가.
아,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와, 위기 상황.
어?
운전에 집중하는 얼굴 군밤한데 쥐어박고 싶네.
아. 야!
빼야 될 것 같은데?
좆됐다. 긁혔다, 씨발. 어.
제대로 긁혔다.
아! 아니, 이거 없던 거 생겼어. 이거 왜 생김? 아, 나 씨발.
가요.
아니야, 아니야. 일단 후진을 하고. 다시.
또 긁힐 텐데 그러면?
아, 씨발.
뭐야 헛소리 질러 기머링.
좆같다. 개좆같아, 씨발.
사이드
하...
내려서 보자.
일단 나가야 돼.
탈출한 다음에.
아, 엄마 긁었어. 좆됐어. 하, 씨발. 아, 나 어떡해.
부야오 네이스.
스펙타클하네.
아, 나 여기 맨날 잘 나갔는데 이번에 이러네.
여기가 좁긴 해요. 차가 크고.
큰가
아, 진짜 나 큰일 났어. 나 잠깐만, 이거 제대로 긁혔거든?
크크.
잠깐만, 나 먼저 보고 올게. 아, 제발. 아, 씨발. 야, 나와서 봐봐.
심해?
아, 좆됐어, 씨발. 아, 이거 보임? 이거? 보여요, 이거?
지환아, 레카나 불러서 레카 감성으로 가자.
아,
씁쓸하구만.
나 무사고 1년 해야 보험 싸지는데 이거 무사고로, 이거 사고를 쳐야 돼, 님들? 아, 이건 사고를 안 쳐? 아, 나 어떡하냐. <laughs> 이건 내 거임. 이거 보임?
도색 다시 해야 되는 김에
근데 여기 입구가 좁은 것도 있는데 차가 존나 커. 이게 차가, 님들 볼보 XC60 알아요?
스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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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메이
차? 그 차보다 폭이 커요. 예스, 이게 이 차가. 아, 나 어떡해.
자치기.
나 어떡해 진짜 씨발. 아, 나 긁은 느낌 이제 알았어, 님들. 이게 긁는 느낌이구나. 어?
갑자기 라면이 슴 크크 라면이 왜 이렇게 고소하지?
이게 긁는 느낌이구나. 씨발, 나 어떡하냐. 나 이거 님들 나 이거 그냥 주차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아, 진짜 좆됐어. 잠깐만. 이게 얼마나 들어갔냐면 보여줄게.
깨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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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머리.
보임? 보이냐고 씨발. 나 좆됐다고. 나 어떡하냐고 씨발. 나 어떡하냐고. 가자, 일단 드라이브 해야지. 님들 저 후원 좀 많이 해주세요 제발. 님들 때문에 긁은 거예요. 님들이 드라이브 해달라며. 아, 야, 근데 이 차 좋은 게 뭔지 아냐?
뭔데?
그 이렇게 되니까 막 그
오빠 힘내세요.
브레이크가 딱 잡혀서 안 가. 브레이크가 자동으로 눌리더라. 그 박으니까.
아, 진짜?
어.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아, 나 아까 그 긁는 그 느낌 잊을 수가 없네. 진짜 최고로 내 인생 최고로 족같은 느낌이었어요, 진짜로. 님들 그냥 저희가 노래 틀게요. 죄송합니다. 후원해주신 분들 저 차 긁은 거 리액션 했다고 생각하시고 제발.
뭐 그렇게 심각하냐.
미안해요, 진짜. 이게 안 돼요, 이게.
노래 랜덤이에요.
여러분 우주선 이륙합니다. 아, 롤 졌을 때부터 더 족같아, 진짜로. 아, 멘탈 존나 깨져. 아, 어떡해, 씨발. 엄마한테 존나 혼나겠다.
최고의 야방이네.
어차피 또 긁을 건데 고치지 말고 냅두죠. 크크.
좆까! 좆까! 아, 나 원래 안 긁었다고 저기 나올 때. 아니, 아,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씨부랄.
고객님 3일 전에 오셨던 타이칸 고객님 아니신가요? 네, 부품 교체요. 에?
아, 나 씨발.
그냥 범퍼카로 쓴 다음에 종우 형한테 팔면 돼.
아, 진짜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세요, 제발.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롤 25연패하고 극기전으로 돌린다. YES or no.
아, 너 돌림 진짜 무조건 돌림. 아, 개봐야 진짜. 아, 근데 나 원래 나올 때 진짜 안 긁었는데 오늘 왜 그랬지?
평소에 잘하더만. 저번에 야방 켰을 때도 안 긁었잖아.
어차피 타고 다니다가 사고 날 수 있어. 그때 뒤에서 박히면 같이 갈자.
<laughs> 그럴까? 그럴까? 존버? 존버 해야 돼?
그 큰 젊은이 어디 가는 것인가?
어디든지요.
이미 지나간 일이다.
아니, 아직 안 지나갔어. <laughs> 아직 안 지나갔어!
300m 앞.
야, 저기도 사고 난 거 아니야 저거? 아닌가? 경찰이 뭐 하고 있는데? 야, 오늘 뭔가 오늘 운전하면 안 되는 날이네.
단속 걸렸다.
나뿐만이 아니라 이 사람도 뭐 걸렸다.
겸 바꾸죠 뭐 크크.
보임? 봤어?
일주일이면 그깟 수리비 바로 벌어버리면서 왜 그리 심란해?
개소리야. 그러면 내가 그럼 말도 안 해. 그러면 어?
이 사람 방송에서 운전 잘한다 하지 않았나요? 못하시는 것 같네요.
잠시 후.
이제 침대 누우면 긁었을 때 기분 존나 생각나면.
<laughs> 야, 그거 지금도 생각나 씨발. 아, 롤 30연패 해도 되니까 제발 시간 되돌려주세요, 제발. 아!
큐큐 사고 내고 싶어도 타이칸 보고 다 비켜가서.
못 빼겠네.
<laughs>
이 차 피해를 막기 위해 아까 긁은 곳에 괴물쥐 끌고 간 팻말 하나 세워놓죠.
아, 앞에 트럭, 앞에 화물 트럭 있다. 존나 무서운데? 안 되겠다.
않을까요?
반카이!
Oh shit.
지환아, 이노센트 주문서나 발라라 크.
일단 트럭은 제끼고 가야지. 왜냐면 트럭은 너무 무섭기 때문에.
이제 잘 때마다 드르륵 콰지직 소리 생각남 크크.
그만해! 나 오늘 잠 못 자, 씨발. 오늘 잠 다 잤어 그냥. 님들 아까 들렸나 방송에서 긁는 소리?
외제차 싸면 다 피해가 응
넌 들었지?
난 들었지.
다이렉트로 뺐다 긁음 땡.
와, 무슨 돌이 으깨지는 소리가 나. 와, 나 진짜 이런 느낌이구나. 와.
지환아, 잘 안 보이는 곳이면 물감으로 색칠하자.
아, 존나 잘 보여. 좆됐어 진짜.
지환이 형, 이 역사적인 순간을 제가 나무위키에 바로 등록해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지워주세요 제발 진짜. 저 너무 힘들어요 정신적으로 진짜.
지환아, 미술 시간에 남은 물감 있는데 발라줄까?
<laughs> 야, 그래도가 아닌데 방송 키고 긁어서 좀 해소하네.
우리가 벌 수 있어요.
한 1000분의 1, 한 1000분의 1 정도 해소하지 않을까?
둥지에 방송 접습니다라고
어? 아니 나 근데 저거 벽 내가 긁은 것도 물어줘야 되나 생각해보니까 저거?
들어가면서 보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서포터 때문이잖아.
아, 나 아까 보고 왔는데 좀 뭔가 그 기스가 나 있더라고. 내 차랑 똑같은 흰색 기스가 나 있었어. 아, 일단 내일 관리사무소 가야겠다.
긁어버리네. 크크크크크.
아! 아! 이렇게 화를 내지만 운전은 아주 안전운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비게이션, 야, 지환이 아파트 주차장 기둥에 묻어있는 페인트 조각 10,000원에 산다.
그걸 왜 사?
고 생각하죠.
아, 사람들이 내 차 범퍼 긁힌 거 쳐다보는 것 같아, 다 진짜.
이윤이
피해망상 존나 생겨요, 지금 진짜로. 여러분, 국산차 애용합시다.
버리는 시그 타임 땡큐.
국산차 삽시다, 여러분. 전기차도 국산차 좋은 거 많습니다. 국산차 애용합시다.
지화나 너 들어갈 때 또 긁으면 유튜브각 제대로다.
<laughs> 아, 그런 말 좀 하지 마라. 너 너무한 거 아니냐. 야, 들어갈 때도 긁으면 나 진짜 내일 방송 못 켜, 진짜로.
어차피 한 번 긁을 거 이번 한 번 드르르 드르르르 긁었다고 생각하자.
아니, 드르륵이 아니라 뿌가각 이런 소리 났다니까 아까? 어? 뿌가각이 났다고, 뿌가각이.
이 정도면 것 같은데 타이칸 가만해.
드르륵이 아니야, 씨발. 드르륵이면 씨발 내게 오바도 안 해. 내가 지금 내가 좀 이따 내려서 보여줄게.
와, 저거 타이칸 아니야. 아니 근데 긁었네. 크크크크크크크.
<laughs> 아! 쳐다보지 마!
쳐다보지 마. 내 차 쳐다보지 마.
긁어서 그런가 소리가 좀 탁한 것 같네.
내 차 쳐다보지 말라 했어.
남자가 원래 차 좀 밟고 다니는 거지. 왜 이리 벌벌 떠냐.
아, 진짜 이 사람들 이거 긁어본 사람만 알아 이거.
지환아 사라고님 불러서 3D펜으로 메꿔달라고 하자.
미친. 아, 산하고님 대전 사시긴 하지.
오늘 술안주는 장지환의 범퍼 긁은 타이칸이다. 고맙다.
<laughs>
메이플 큐브 질렀다 생각하고 쿨하게 수리하자.
아니 그냥 지금 거대한 공포가 터졌다고 지금. 큐브가 아니라고 씨발. 어? 어떤 사람이 내 집에 돌아와가지고 23성 누르고 도망갔다고.
차 주인 코는 강철콘데 착한 되듯이 보면서 멘탈 나간 척 하지마.
아, 나 오늘 주차해놓으면 내일 사람들 지나가면서 야, 이 사람 긁었다 막 이럴 거 아니야 씨발.
리을이 그
나를 어? 물고 뜯고 씹고 어? 즐길 거 아니야 내 주차장 주민 사람들이.
한 시간 전 내 차가 저어서 쳐다보네.
저 일단 거의 다 도착했으니까 도착해서 채팅창 보면서 좀 소통하다가 대충 둘러보고 갈게요.
타이칸 범퍼 신나게 긁어놓고 벚꽃이 눈에 들어오냐?
이거 보여드리고. 아니 일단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살 사람은. 내 차 긁힌 색깔 벚꽃 색깔이랑 좀 비슷하네.
크크.
바람 좀 부네.
<laughs> 보여드릴게요.
하다 이젠 차 긁어서 수분하네 리을 이음 키읔.
아, 씨발 여기 들어갔어 씨발. 나 진짜 미치겠어 이거 어떡해. 아, 여기가 들어갔다고 여기가.
10,000원이면
잘 이쁘다.
멈춰봐.
아, 이거 주차장 그 노란색 여기 페인팅 됐네. 아, 긁혔어. 아예. 아, 미치겠네.
지환님 사고 차례이니?
이거 불 켜서 보니까 더 심한데? 미안하다 이카나, 미안해. 주인을 잘 만났어.
지환아 이거 수리비 동안 씹덕들이랑.
주인을 잘 만났어. 나 어떡하냐.
수리하는 것도 브이로그 알죠?
<laughs> 이게 유튜버냐? <laughs> 아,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진짜.
지환씨 얼굴 말고 타이칸 내부도 보여주세요. 궁금해요.
외부? 밖에? 안돼, 번호 나와.
번호 걱정을 왜 하냐. 찌그러진 타이칸은 너밖에 없는 데크크크.
<laughs> 줄까? 아, 나 어떡해. 나 오늘 잠 다 잤다 진짜. 아, 뭘 끝났네야. 끝났네라 하지마. 아니 이거 수리는 수리인데 차 다시 끌고 나갈 수 있을까 내가? <laughs>
타이칸 긁으면 1,000원. 아? 성공?
<laughs> 와, 내가 주차장 입구를 나갈 때 끌고 줄은 몰랐네 진짜. 아니 근데 이게 타이칸이 좋은 차다 진짜. 뭐냐면 그 끌기 전에 브레이크가 이렇게 알아서 들어가 있더라고 이렇게. 그래서 내가 브레이크를 밟지도 않았는데 브레이크가 돼 있어. 그래서 이거 왜 이래 하고 그러고 왼쪽을 봤지. 근데 왼쪽 보니까 괜찮아 보이는 거야. 그래서 엑셀을 밟았는데 갑자기 드르륵 뚜가각 이런 소리가 나더라고. 그래서 헉 하고 시원아! 나가지 마! 나가면 안 돼!
이번엔 월드컵 2일이면 수리비 번다.
그냥 집에 가! 집에 가라고! 아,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아니야!
위기 상황.
어?
운전에 집중하는 얼굴.
아. <laughs> 야!
내 비디오 맞고 싶.
빼야 될 것 같아.
좆됐다. 긁혔다, 씨발.
제대로 긁혔다.
아! 아니 이거 없던 거 생겼어. 이거 왜 생김?
아, 이거 보임?
아, 이 새끼 쳐 웃는 거 봐.
이거?
유튜브 올리려고. 씨발 개역겹네. 이 새끼 쳐 웃는 거 보여요? 끌어놓고? 아, 씨발 개역겹네 진짜. 어? 아니 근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 주차장 입구는 넓고 씨발 출구는 좁게 만들어놨어. 왜 저지랄로 만들어놨지? 아니 뭐 들어올 때 마음대로지만 나갈 땐 아니란다 뭐 이런 건가? 꿈에서 또 타이칸 <laughs> 꿈꾼 거라. 미나야, 너 진짜 뒤질래? 진짜 씨발년인가 저거. 뭐요 가기 전에 뭐 뭔데? 제목 뭔데? 아! 너넨 운전 같은 거 하지 마라. 니들은 운전하지 마라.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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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carry.